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겜친입니다. 자, 오늘도 몬스터를 잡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잡은 몬스터는 치치야크입니다. 고양이가 해주는 음식 먹고 출발! 자, 치치야크 발견했죠? 자, 머리 상처내주고 몸통 상처내주고 앞다리 상처내주고 응, 도망가네? 어, 안돼. 오드가론. 오, 치치야크는 저 사진 찍기 기술이 있거든요. 사진 찍기 기술 당하면 아주 그냥 눈이 안 보이죠? 아이, 둘이 싸워. 자, 치치야크 벽에 꿍했죠 한번 해주고 그대로 찍어줄게요. 탁, 탁, 탁. 끝까지 다 들어갔어요. 어, 잠깐만. 어, 빨간 지렉 중요하죠? 오, 피해야 돼요. 피해! 피해! 오, 안 맞았죠? 음, 뭐 치치야크는 아주 간단하게 두드려 팰 수가 있습니다. 오, 요 사진 찍기만 슬쩍슬쩍 피해주시면 됩니다. 오, 자.
자, 상처 다 사라졌죠? 그럼 그때쯤에 상처 좀 내줄게요. 오, 어딜? 자, 상처 다시 내주고요. 그대로 후드려 패줍니다. 도망가죠? 따라가 줄게요. 아, 또 오도가론 만났어? 그러지 마. 달려, 달려. 아이. 자, 치치야크 도망가서 다시 쫓아왔고요. 어, 자고 있네요. 감히 어디서 쳐자지? 자, 그냥 바로 머리 한 대 때려서 깨울게요. 진액 채취해주고. 어어어. 호이. 오, 안 걸렸죠? 어어. 어어, 꼬리치기 두 번 연속. 그대로 진액 묻히고. 오이, 반항이 거칠어. 자, 그대로 마무리 콤보가 될 것 같네요. 자, 오케이. 치치야크 토벌 완료.